팬덤이란 특정한 인물이나 분야를 열성적으로 좋아하는 사람들 또는 그러한 문화 현상을 의미합니다. 현재 많은 청소년들은 팬덤 문화의 영향을 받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너로 인해 나는 이라는 주제로 통계 포스터를 제작한 나정인 이가현입니다.
저희는 이러한 팬덤 문화가 청소년들의 삶에 어떠한 영향을 얼마만큼 끼칠지에 대한 의문이 들었기에 다음과 같이 팬덤 문화가 청소년들의 생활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분석해 보았습니다.
조사를 진행하기에 앞서 저희는 이러한 세 가지의 가설을 설정하였는데요. 저희는 본교 200명의 학생을 토대로 설문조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응답해주신 173명의 학생들 중 91.91%가 팬덤 문화를 즐겨본 적이 있다고 응답을 해주셨습니다. 이를 통해 실제로 많은 학생들이 팬덤 문화의 한 구성원으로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팬덤 문화를 즐기는 다수의 경험을 바탕으로 7가지의 문화 행위를 선정하여 복수 응답이 가능하도록 한 설문을 실시하였습니다. 저희는 많은 득표를 차지한 항목일수록 더욱 보편적인 팬덤 문화 행위라고 생각을 하여서 각 항목을 1에서 7점으로 점수화를 하였고, 최저 점수 1, 최대 점수 28을 기준으로 4개의 극간을 나누어서 덕질 4단계를 형성하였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기간, 비용, 소비한 시간, 그리고 공부량 차이에 대해 159명 학생들의 통계 자료를 각각 분석하였습니다.
첫 번째 가설은 팬덤 문화의 행위를 많이 할수록 팬덤 문화를 즐긴 기간이 길 것이다입니다. 즉, 덕질 단계가 높을수록 팬덤 문화 행위를 많이 하며 그에 따라 팬덤 문화를 즐긴 기간이 길다는 것을 이 그래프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의 첫 번째 가설은 올바른 것으로 입증이 되었습니다.
덕질 단계가 높아짐에 따라 팬덤 문화에 지출된 비용과 시간도 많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의 두 번째 가설인 기간이 길수록 팬덤 문화에 지출된 비용과 시간도 많아질 것이다 또한 올바른 것으로 입증되었습니다.
세 번째 가설은 팬덤 문화에 소비된 시간으로 인해 청소년들의 공부량도 줄어들 것이다 입니다. 시간과 공부량의 그래프를 통해 덕질 단계가 높을수록 팬덤 문화에 소비한 시간이 더 많으며 그에 따라 공부량의 차이도 더 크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비슷한 개형의 이 두 그래프는 서로 상관관계에 놓이며 이는 곧 세 번째 가설도 올바른 것으로 증명이 됩니다. 또한 마지막 그래프에서는 높은 단계이자 팬덤 문화에 소비한 시간이 더 많을수록 학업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친다고 생각하는 학생들의 비율이 더 많았습니다. 따라서 고등학생의 팬덤 활동 빈도는 학습량과 정적 관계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탐구 결과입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이 팬덤 문화와 학업을 병행한다는 점을 고려할 때 과도한 팬덤 문화는 청소년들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초래한다는 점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과도한 팬덤 문화를 즐긴다고 생각한 학생들의 비율은 크게 높지 않았으며 설문에 응답한 대부분의 학생들이 팬덤 문화가 학업에 크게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고 응답해 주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팬덤 문화가 건전하고 학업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범주 내에서 행해진다면 학생들에게 즐거움을 주고 사회적으로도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주는 문화 활동이 될 것이라고 제언하고자 합니다.
그러나 저희의 설문조사는 표본 집단이 본교 학생들에게 제한되어 있습니다. 본교 학생들은 학업에 열의가 많은 경향이 있고 팬덤 문화에 대한 관심도가 타 학교에 비해 비교적 낮아 본교로 한정짓지 않고 설문조사를 진행할 경우 또 다른 결론이 도출될 수 있다는 한계점이 존재합니다.
그렇지만 저희 탐구는 결과를 단순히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집단의 특성으로 나누어 결론을 도출해 내었다는 점에서 다른 통계와는 차별화된 점이 존재합니다.
그동안 저희는 늘 팬덤 문화에 대해 주관적인 판단을 내리며 단정지었습니다. 저희의 주관적이기만 했던 생각들을 이번 통계를 통해 실질적인 수치로 증명할 수 있었고 객관적으로 입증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탐구의 시작은 저희의 경험과 호기심이었지만 탐구 과정을 통해 저희는 많은 청소년들의 실제 팬덤 활동에 대해 알아볼 수 있었고, 이 탐구의 끝은 다양한 호기심의 증폭이자 다음 탐구와 학업을 이을 연장선이라는 것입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전 외국어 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2학년 중국어과 이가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도 대전 외국어고등학교 2학년 중국어과에 재학 중인 나정인이라고 합니다.
우선 이 대회는 저희의 수학 선생님의 권유로 일단 나가게 됐는데 이번 학기에 확률과 통계라는 과목을 배우는데 이번 대회를 나가면 이 과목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배울 수 있을 것 같기도 했고 또 저희 둘 다 팬덤 문화에 좀 <laughs> 관심이 많다 보니까 아마 이 주제로 하면 재미있고 뜻깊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 대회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보람찼던 순간은 이제 저희가 학생들을 대상으로 이 설문조사를 실시를 하는데 질문부터 모든 것을 다 계획을 했잖아요. 근데 이제 그거를 다 수합을 해서 일단 생각보다 높은 응답률이 나온 것도 저희는 굉장히 좋았고, 또 저희가 가설을 세 가지를 세웠는데 그 가설들을 이렇게 입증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들어맞을 때 굉장히 또 기분이 좋았고, 가장 <laughs> 기분이 좋았던 건 이게 통계다 보니까 수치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딱 분석했을 때 수치가 딱딱 들어맞을 때가 가장 보람찼어요.
그리고 힘들었던 순간은 우선 저희가 이 설문조사를 어떻게 진행을 해야 조금 더 효과적으로 제시할 수 있을지에 대해 많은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거기에 많은 어려움을 겪었던 것 같고 어떻게 하면 저희가 말하고자 하는 주제를 조금 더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조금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내년에 고등학교 3학년 학생으로 이제 재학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요새 엄청난 관심까지는 아니지만 아무래도 선배들의 이야기도 너무 많이 들리고 수시를 뭘 넣고 이런 얘기가 많이 들리다 보니까 정말 자연스럽게 우리나라 입시 제도 이런 데에 큰 관심을 이제 많이 생기고 있는 시기인 것 같아요, 지금이. 입시 제도가 정말 다양한 모든 연령대의 분들이 다 한 번쯤은 겪어본 그런 일이잖아요. 근데 이게 또 일관적이지가 않고 다 생각이 정말 달라요. 그래서 막 장점도 있을 거고 이렇게 단점도 있을 거니까 저희가 이걸 조금 방향을 구체적으로 잘 세워서 또 질문도 잘 정해서 이번 탐구는 저희 학교 학생들만 기준으로 해서 해가지고 좀 적은 범위의 그런 통계였는데 이렇게 입시 제도에 대해서 다양한 분들을 대상으로 해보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도 처음에 통계라는 단어를 듣고 뭔가 좀 이과 친구들이 조금 더 잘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했었는데 저희를 보시고 문과 친구들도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시고 꼭 도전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